카메라 설정 바꿔봤는데 어떤가요? 이것도 이상한가? 새우튀김, 치킨, 밥, 양파. 새우튀김 맛집이네. 새우튀김 카레 시킬 거야. 달걀. 반숙란이 들어있다고 해서 삶은 달걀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어요.
일단 한잔해요. 오늘 밥은? 먹고? 밥 안 먹고?
아까 아침에
헬스. 이런 콩나물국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다.
완전 할머니 집 스타일.
맞아. 어렸을 땐 이런 거 진짜 싫어했는데. 진짜.
너무 맛있다. 왜 줄 서는지 알 것 같아요. 맛이 좀 달라요. 그러니까 그냥 포장 맛은 아니고 약간 고소한 맛?
해삼 같지?
같기도 하고 생선 껍데기 같기도 하고
아, 그런가.
약간 버섯 껍데기 이런 느낌.
그러겠다. 그러네.
조바시 내려와봐 이.
여기서 나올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. 똑똑하네. 똑똑하네. 똑똑해.
감사합니다. 오.
아, 너무 좋다. 근데 이렇게 비가 약간 싹 내려야 되는데.
근데 이게 비가 좀 짜증나게 오잖아요? 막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.
지금 며칠째 계속.
저 이런 비 너무 싫어해요. 이런 비.
올 거면 아예 시원하게 오던지.
그러니까요.
이거는 소면이든지 밥이든지 뭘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응? 물에 저런. 음.
진짜? 내가 오죽하면 너무 심심해서 헬스를 한다니까요. 오죽 심심해. 말도 안 나. 오죽하면. 아니, 관둔 지 얼마 안 되지 않았나? 이제 2주? 1주? 한 달? 한 달? 저 5월달에 하고 지금 7월이잖아요. 벌써 한 달이나 됐다고? 아, 진짜 시간이 너무 빨라. 너무 빨라.
그래서 3만 원, 잠깐만, 3만 원? 나 97,000원에 샀는데 3만 원? 이거 무조건 시켜야겠다.
So tiny little.
내가 안 먹는데 왜 줬어?
응? 언니요? 언니 안 먹는다고요? 먹어봐요.
파 추가. 콩물이 너무 나와서 조용히 먹을게요.
지금 이게 연어고 연어 초밥인데 살짝 잘못 시켰어요. 지금 양이 너무 작아. 말이 안 돼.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? 이렇게 양이 작으면 안 되는데? 잘못 봤네. 아, 나. 아, 진짜. 일단 먹겠습니다. 오늘은 금설 이거 먹다 남은 거. 제가 내일부터 정말 다이어트를 할 거라 오늘 맛있는 거 먹어야 되거든요. 어제도 너무 많이 먹었지만 토닉워터 살짝 넣어서 짠! 아, 좀 더 넣어야겠네. 아, 이렇게 양이 작다니! 오늘은 소스로 진행하겠습니다. 연어가 그냥도 간이 엄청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되게 짭짤해서 간장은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뭘 볼까? 역시 초밥 맛있다. 많이 시킬걸.
제가 이번 달에 아빠 칠순, 그리고 엄마 병원비, 제 치과도 50 얼마 나왔고, 그리고 또 공부에 필요한 이북 리더기 사고 카메라 부품 사고 뭐하고 하니까 거지가 돼버렸어요. 그래서 연어를 요만큼 시켜도 2만 원이 넘는 거예요. 300g에 3만 원이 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시켜봤는데 돈을 더 주고 한 번에 많이 시키는 것이 낫다.
너무 맛있으니까 됐어. 그냥 고춧가루가 딱 백김치 하나 있어서 뭔가 했는데 안 보이네.
저도 예전에 식당에서 일해봐서 아는데 보통 백김치가 비싸서 김치를 씻어서 쓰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고춧가루가 하나씩 나오는 거더라고요. 먹던 걸 재활용하는 게 아니었어요.
진짜 간만에 이렇게 집에서 혼자 먹는 거 찍는 것 같은데 신나면 안 되는데. 한 잔에 한 점. 얼음이 너무 많아가지고. 이것도 만들어놨는데 스리라차 마요, 마요네즈랑 스리라차 섞었거든요. 너무 많이 만들었네.
두루룽 두루룽.
맛있던 것 같다.
날치알! 초밥을 스리라차 마요 찍어볼까?
나는 이거 그냥 너무 맛있어. 맛있어.
매운 비빔면에 만두. 매운 비빔면은 처음 먹어봐요. 무조건 참기름. 무조건. 이런 고춧가루들이 있어요. 일단 한잔해.
맵다! 이건 아니고 매운맛은 그러니까 아 매워 이런 건 전혀 없는데 그냥 그 기존 비빔면에서 매운 향이 나요. 향.
지난번부터 얘기했는데 여기가 진짜 만두가 맛있어요.
만두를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여기는 진짜 맛있어요. 맛있는 만두.
밀가루 맛있다.
이거 제가 진짜 진짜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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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보고 싶었던 크레이프 롤케이크인데 스타벅스에서 나온 거. 제 회사 근처에는 파는 데가 없어서 못 먹었거든요. 근데 어제 케이크를 주었답니다. 받았답니다.
오호. 오늘의 마지막 코스. 계란말이 아니고요. 크레이프 케이크. 잘라 먹느냐, 돌돌 말아 먹느냐.
정말 그 처음 만든 제작자의 의도가 좀 궁금했었거든요. 근데 어느 분의 말을 보고 납득이 갔어요. 한 장씩 말아 먹을 거면 뭐하러 얇게 붙여서 올렸냐. 그냥 한 장씩 얇게 구워 먹지.
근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약간 이렇게 잘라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진짜 맛있는데? 파는 데 없나? 파는 데 있네요. 7,500원 너무 비싸. 아니 요즘 다 비싸. 너무 맛있다.
정말 맛있죠. 엄마는 그냥 맥주?
소주를 섞을까? 섞어 먹어볼까?
난 섞을 건데 엄마는.
진하게 그냥 진하게 조금 먹고 말아야겠다.
어머머머머? 얼마나?
응, 조금만 따라 먹어. 응.
얼음이 있었어야 되는데.
아, 그럼 너무 차.
그래?
그거 있지 않아?
어, 그건 안 뺐어. 엄마가 먹을까 봐.
아, 나 너무 차, 그거. 응.
짠. 아, 이 내가 여러 가지로 해봤어. 얇게도 썰어 하고 두껍게도 하고 요렇게도.
응. 이게 먹기는 좋아. 얇게는.
그래? 다 얇게 썰면 엄마가 또 싫어할까 봐 이거.
아니야, 아니야. 오징어도 이렇게 얇게 썰면 제일 맛있어.
그러니까.
응.
소고기.
오이 수박이.
오늘 딱 파김치가 먹고 싶더라. 오이 소박이가 왜 이렇게 짜?
응.
뭐야?
물 안 마셔?
응. 음. 갑자기 먹고 싶었어. 음. 한번 먹어봐.
그때 엄마 이 정도는 먹었는데 속 때문에 안 먹어버렸다니까. 겁나. 서울이 연하네.
음.
어, 그지?
맛있다.
어, 진짜 싸다.
응?
진짜 싸.
그지?
응. 근데 처음에 먹었을 때는 몰랐는데.
갑자기 근데 왜 이렇게 짜졌지?
응.
저번에 안 짰어.
응. 익으니까 그런가 봐. 내일부터 장마야, 서울에.
그래?
응.
오늘도 뭐 비 온다 그래.
맨날 하지 않았지. 그럴 수도 있어. 오늘은 베이킹 달달한 걸 먹겠습니다. 음식 맛있네. 요즘 먼저 이거 어쩌고 그냥 좋아해. 아, 죽었어요. 문제가 잘 살려준다는 고맙고 일단 호호하는 얘기만 듣거든요. 아니면 금방 한여름 지나고 나면 숙소도 좀 그러면 근데 날씨가 금방 안 나는 거야. 시간이. 뭐야, 사건 배경이 여름에는 한여름에는 진정인가? 진정인가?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왜냐면 너무 짜다. 괜찮아, 맛있어. 가다가 먹어봐. 안 먹었지. 코 안 들어갔어. 그랬어요. 그렇게. 그런데. 맛있어. 진짜 엄청 짜네. 왜 짠가? 왜 이러지?